여러분들 박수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자, 더 크게.
알고 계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누구야? 야, 사회에 안경 쓰고.
안녕하세요. 제19회 남동제 크레이지 차력쇼의 MC를 맡은 김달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모습 보시고 많이 놀라셨죠?
야, 누구야? 나 몰라, 누구야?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오바이트 두 번 했어요. 오늘 이 같은 날에 김두월님의 시가 떠올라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잖아. 오늘 본격적인 차력에 앞서 제 모습 예뻐요? 2학년 은경이 언니 저 예뻐요? 은경이 언니, 2학년 맹규 언니 저 예뻐요? 맹규 thank you. 사실 제 남편이 이 학교 선생님으로 근무하고 계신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요. 2학년의 정중성 선생님이라고 제 남편인데 정중성 선생님 어디 계신가요? 아, 예. 근데 그 인간이 손버릇이 안 좋아서 이름의 정자가 가운데 정자에다가 바를 정자에다가 가운데 정자거든요. 그래서 명치를 스트레이트로 그냥 부부싸움 할 때나 때리는데 미치겠어요. 그 화상. 그러면 본격적인 촬영에 앞서 오늘 차력쇼를 빛내주실 차력녀들을 한 분씩 소개하겠습니다. 차력녀들의 이름이 호명되면 차력녀들은 가장 자신 있는 포즈와 매너로 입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은 뜨거운 박수로 환호해 주세요. 아셨죠?
에.
자, 1번.
<laughs> 대박이다.
잠깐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분은 학벌이 상당히 좋으셔서 카이스트 무용학과의 발레 박사 전공이시고요. 특이사항으로는 일본에서 미인대회 우승자이기도 해요. 근데 사람들하고 한 게 아니라 개코 원숭이하고 해가지고 1등을 했어요. 보시면 싱크로율이 100%일 겁니다. 그리고 이분의 특기는 팔굽혀펴기인데 이분의 호가 유방암 정다희 선생님이세요. 정다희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뭐야, 누구야?
보여줘! 태권스윙! 자, 그럼 이분의 특기인 유방암 정다희 여사님의 팔굽혀펴기 시범이 있겠어요.
오! 대박, 대박! 야, 애쓴다, 진짜 애써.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야, 오바다.
귀로 모든 것을 다 들으시는 중이염의 대가이면서 그 다음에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 음치 박정희 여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대박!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보여주시죠.
대박. 10톤.
자, 세 번째, 1학년 8반의 짐승녀이자 도전적인 한문 소양 속에 감춰진 폭발적 히스테리와 신경질, 터질 듯한 근육, 허리힘의 달인 디스크 성승희 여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laughs>
박수!
뭐야.
자, 이제 한 분 남았는데요. 이분은 1학년 1반의 귀염둥이 cutie and glamorous, 우리 차력팀의 마스코트 문건호 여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빠바, 빠바바바, 빠바.
저런 자연주의적인 몸매를 갖기 위해선 정말 혹독한 노력이 필요해요. 음주와 최소한의 도보, 폭식, 그리고 수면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분을, 그런 걸 모두 이겨내신 분이 우리 문건옥 여사님이세요. 우리 문건옥 여사님은 보기와는 다르게 몸매가 참 다부지신데, 특히 굴리기의 대가이세요. 굴리기 한번 보여주세요. 특히 우리 문건옥 여사님은 매력이 철철 넘치시는 분이어서 특기가 요거 좀 19금인데 어떤 남자든지 10초면 유혹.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빠. 아빠 저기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알았어. 이따 전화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죄송해요. 오늘 그러면 우리 문건옥 여사님의 한번 끼를 한번 보실까요?
진짜요?
우리 누구를 한번 오늘 유혹해볼까요?
강철쌤.
아, 교장 선생님이요? 교장 선생님 어디 계시죠? 가운데 계신가요? 자, 왜? 사람 많아서 그래? 불 꺼줄까? 이쪽으로 갈까? 자, 그러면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오늘 메인 차력쇼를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차력.
진짜 애쓴다, 애써.
자, 첫 번째 차력은, 성승희 여사와 정다혜 여사의 강철 구부리입니다. 참고로 이 강철은 보기에는 되게 가벼워 보이지만 광양제철에서 특수강으로 제작한 그 강철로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뭐래? 항상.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정답 내일 못 치겠다.
제가 여기 올 때 좀 대금을 지불하지 않아서 지금 약간 좀 미숙했던 것 같아요.
아, 졸라 웃겨, 진짜.
그래서 중간에 돈을 좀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된 것 같아요. 두 번째, 중이염 박정희 여사의 고무줄 차력이 있겠습니다. 참고로 요 박정희 여사는 쌍방울에서 그 팬티를 협찬받을 정도로 고무줄 차력의 대가이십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야, 장난해! 뒤로, 뒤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놔주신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시간 관계상 세 번째 차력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차력은 성승희 여사님의 페트병 벽이에요. 근데 이게 상당히 쉬워 보이지만 초보자들이 하면 기압차로 인해서 쌍코피가 터질 수도 있고 잘못하면 몸이 불편한 아이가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아, 너무 웃기다, 얘.
박수!
저기 돼? 코딱지 나온 거 아니야?
오.
우와, 쩐다.
자, 이제 마지막 격파 시범이 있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책 찍기. 네 번째 책 찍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다혜 여사.
<laughs> 저렇게 어떻게 지지? 우와, 우와. <laughs>
책이 너무 두꺼워서 찍기를 찍기로 바꿀게요. 찍기! 박수 주세요. 자, 마지막 격파가 있겠습니다.
미치겠다, 진짜. 아, 눈 아파.
아, 다 분질러놓고 테이프 붙여놓은 거 봐봐.
헐, 짱 아프네, 저거.
다 분질러놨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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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르면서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재밌게 보셨나요? 인사 마치고 퇴장하겠습니다. 차렷!
자, 다시 한번 큰 박수로.